어, 용굴 촛대바위길을, 초곡 촛대바위길을 갔다 왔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멋져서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용굴 촛대바위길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갑니다. 와, 여기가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서 어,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얼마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합니다. 근데요, 오늘 다행이게 비가 와서, 이야, 이렇게 멋진 장소, 일요일이면서 금요일인데도 이렇게 멋진 장소를, 이야, 이렇게 한적하게 찍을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행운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야, 우리 신랑이 아까 전에 여기서 당신 핸드폰 안 가져왔어? 이러길래 어, 그냥 가 이랬더니 너무 멋있어서 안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도 별로 없고 안전하기 때문에 저기서 우리 신랑이 기다리고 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자, 용굴, 어?
얼마 쓰지 말라니까. 배터리 붙여가지고 쭉 가면서 자, 발장을 찍고 혼자 찍으면 되니까.
어, 용굴, 어, 음. 자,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진짜 멋있습니다. 우와, 너무 멋있어요. 물도 맑고 저렇게 아주 예뻐요. 자,
부산 사람들 일하겠네.
우산 잡으면 놔줘.
어?
우산 줘.
아니야, 아니야.
안 써도 돼.
자, 제가 빨리빨리 한번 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배터리 양이 별로 많이 없어서요. 네, 제가 빨리 한번 걸어볼게요. 정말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예전에는 이곳에 잘 들어오지도 못했다고 하네요.
용굴 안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오십 년 만인가 얼마 만에 이거를 배를 타고만 이걸 구경하다가 지금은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끔 되었답니다.
즐거운 여행에 있어 관람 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구간마다 낙석주의 등 안내 표지판이 곳곳마다 부착되어 있으며 사진 촬영 시 난간에 기대지 않는 등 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세요. 아주 기암괴석이 절리에 의한데도 다 갈라져 있지만 소나무들이 이렇게 멋지게, 네.
쾌적한 산책로 조성을 위해 산책로 설치 내에서는 음식물 방류 및 휴식, 음주, 흡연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지 않나요?
깨끗한 바다를 위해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성숙한 바다 문화를 부탁드리며 좋은 추억을 담아가시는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용굴 촛대 바위길입니다. 어? 네. 정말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아주 우리 신랑이 더 신났어. 와, 멋있다. 바위 소리 들리시죠? 파도 소리. 와, 와, 정말 정말 좋습니다. 여기 한번 돌아서시면 보면 이렇게 소나무가 멋있어요. 어떻게 소나무가 아주 시커먼데요. 또 무슨 원리에 의한 건지 모르지만 소나무 자체가 아주 시커멓습니다. 자, 너무 멋있어서 소장각으로도 찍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다시 한 번 더 들어온 겁니다. 아니, 이렇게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왔던 것을 다시 두 번 찍는다는, 두 번 온다는 건 어떻게 조금 바보스러운가요? 아니요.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 이야, 너무 많아요. 어쩌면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요? 근데요, 여기 보면 이 바위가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이 바위 설명을 보면은 이 바위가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은 한번 보세요. 자, 왜 오른쪽과 왼쪽의 암석이 다르지? 그러게요. 왜 다를까요? 보면은 자, 보세요. 위에는 붉은색을 띠고 있고 밑에는 하얀색을 띠고 있죠. 네, 이게 밑에 거는 밑에서부터 어, 굳어져 거고 위에 것은 또 그 바람에 의해서 뜨거운 열기에 의해서 굳어진 거라서 그렇게 된 거랍니다. 자, 바위들이 정말 멋있어요. 어, 한번 지금은
훈련다리였습니다.
어, 출렁다리 우리 신랑이 더 신났네 아주. 아유, 여보.
관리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용굴 촛대 바위길은 관람 시 다른 관람객들을 위해 반려동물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무도 안 들어오셨어요. 식사하러 가셨나 봐요. 자, 이제 어, 용굴 어, 출렁다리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반려동물을 품에 안고 입장 관람도 금지하며 전용 패스 사용 시에 입장만 가능합니다.
여기는 유리가 깔려 있고요.
다른 관람객들에게서 나가주세요.
바닥은 바다가 잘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신랑이 꼭 집에 가서도 다시 보고 싶다고 꼭 찍으라고 해서 핸드폰을 가지고 와서 다시 찍는 겁니다. 여기 밑에 바위물, 바닷물을 한번 바라보세요. 와, 이 주상절리 자연적인 이 갈라짐 이런 게 어떻게 인공적으로 표현할 수도 없는 이 아름다움. 네, 바닷물 한번 봐보세요. 바닷물 색깔이 정말로 완전 끝내줍니다. 여기가 블루.
진짜 블루 다이아몬드를 쫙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바위도 정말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 참 찍고 가요.
자, 출렁다리가 이렇게 유리로 깔려 있어서 밑에 바닥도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지금 비가 와서 자, 밑에는 안 찍고 이렇게 진짜 다행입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저를 위한 장소인 것 같아요. 비가 와서 다행히 이야, 제가 이렇게 찍고 갈 수 있게끔 음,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갔다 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신랑이 이거를 꼭 찍어 달라고, 자기는 이 갔다 온 거를 다시 한번 보고 싶으니까 나보고 꼭 찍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라이브를 켰고요. 저도 한번 갔다 온 곳을 보면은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자, 아무나 들어올 수 없었던 곳이라 그러죠. 배를 타고만 볼 수 있었던 이 바다 광경을 지금은 산책길로 해놔서 휠체어를 끌고도 와서 구경할 수 있게끔, 네, 산책로를 너무너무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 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좋은 곳. 와, 정말 경치가 남다릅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네, 행복한 곳. 예, 여기도 지금 음,
어, 그럼 정동진인데? 저런 배가 있는 데가 있어?
멋있는 곳 사진을 한번 찍어보면서 자, 갑니다. 자, 가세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야, 우리 신랑이 이것을 본다고 꼭 다시 한번 잘 찍어달라 그래서 제가 여기다 찍어 봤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촛대바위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죠? 자, 가서 제가 한번 제대로 제대로 된 모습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그 바로 밑에 이렇게 해놨어요.
네. 자, 자, 저 위에 거북이가 한 마리 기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촛대바위입니다. 영국 촛대바위. 그리고 여기 영국 촛대바위를 양밑에서 사이드에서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암석들이고요. 자, 어떤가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찍으려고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찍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가 최고 멋진 장소인 것 같습니다. 아, 촛대같이 생겼죠? 네, 촛대가 있네요. 네, 정말 저 위에 어, 거북이가 한 마리 들어가고 멋있습니다. 안타깝게 자, 여기 장소가 너무너무 멋있어요. 행복해 보이고. 자, 바다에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네요. 어, 좋다. 크리스마스라고 되는데 저 촛대바위가 저는 너무 솟아라, 세져라, 강해져라. 어, 왜 저한테는 그렇게 보일까요? 역시 십구 금 아줌마 눈에는 모든 게 다 이상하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아주 힘, 근, 힘의 근육줄이 아주 너무너무 멋있네요. 와, 저기에 거북이도 한 마리 기어 올라가고 있네요. 멋있는 거 사진을 한번 찍어봅니다. 이제 그만 찍을게요. 여보, 당신도 여기 한번 써봐요.
아, 됐어요.
응?
평상시에도 아니 많이 찍어서.
쑥스러워. 쑥스러워.
여보, 우리 둘이 찍을 거야?
여보, 당,
어.
어, 잘 나와요. 자, 한번 멋지게 찍어줄게요. 어? 네. 찍어드릴게요. 열심히 잘 찍히고 있어요. 내가 돌면서 찍을게요. 자, 저기 거북이가 당신의 머리 위로 살짝이 내려앉았네요. 어허, 내가 당신 때문에 이거 다시 가서 가져와서 찍는 거야.
아, 저기, 도로 형태가 못한다.
어. 네, 저기는 지금 바위가 흘러내려서 더는 못 가는 거예요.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자, 멋있는 모습 찍어줬으니까 당신 집에 가서 보세요.
중앙 한번 찍어줘.
네, 어디?
어.
저쪽에 한번 찍어 달라고요? 네, 찍어 드릴게요. 이야, 멋있기는 하네요.
아까 좀 찍어봐.
어? 어, 와, 멋있다. 자,
아, 이 잘도 해놓고 있어.
절벽이 너무 멋있잖아요.
용굴 촛대 바위 관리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즐거운 여행에 있어 관람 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산책로 구간마다 낙석주의 등 안내 표지판이 곳곳마다 부착되어 있으며 사진 촬영 시 난간에 기대지 않는 등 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됐어. 이제 끊을게요, 여보. 당신 행복해요? 이렇게 찍어주니까 행복하시냐고. 아, 네. 집에 가서 많이 많이 보세요. 네.
쾌적한 산책로 조성을 위해 산책로 코스